똑게육아 아기들이 굉장히 차분하고 순하다고 하는데요. 비결이 뭘까요? 간단하지는 않아요. 그 어머님들의 노력이 들어간 거죠. 공부하고 그런 규칙적인 일과를 선물해서 그다지 큰 울음도 없어요. 울리지 않기 위해서 하는 게 똑게육아 수면 교육이거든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동시대 부모들이 다 그렇게 행동한다고 해서 그렇게 한다면 어떤 발전이 있을까요? 물론 지금은 똑게육아 수면 교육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요. 우리 부모 세대만 했어도 산후조리원 누가 갔었나요? 오케타니 모유수유 마사지 누가 했었나요? 이번에 제가 일본 여행을 시부모님을 모시고 갔었는데요. 어머님, 아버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준이야, 우리 때는 정말 몰라서 못 재웠지. 몰라서 못했지. 몰라서 고생했지. 이거 지금 너희가 수면교육 제대로 하는 거는 산후조리원 지금 누구나 거의 다 가잖아요. 물론 안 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런 것처럼 필수적으로 교육받아야 된다고 생각해. 정말. 왜냐하면 정말 곁에서 다 보셨으니까요. 제가 얼만큼 노력했고 정말 근거가 탄탄하게 증명이 이미 된 방법이기 때문에요. 과거에 얽매여 있을 필요가 없죠. 우리는 증명이 된 탄탄한 이론과 실제 사례들이 즐비한데요. 그거를 어떻게 적용하는지 또 어떻게 루트를 타야 되는지만 명확하게 한다면 성공하지 못할 것이 없고 적용하지 못할 것이 없거든요.